두 2차 다항식인데 최고차항 계수는 다 1이다 라고 했습니다. 1. 아, 둘 다 최고차항 계수는 1. 그럼 여기서 fx-gx야. 얘들아, 이거 뺐어. 뺐는데 최고차항 계수가 1로 똑같아, 그치? 그럼 얘는 몇 차식이라는 거야? 얘 1차식이라는 거죠. X제곱의 계수가 똑같으니까 빼면 없어졌을 거 아니야, 그지? 그죠? 그 1차식을 지금 1차식으로 나눴잖아, 그지? 같은 차수로 나누면 몫은 뭐가 된다고 했어? 상수. 근데 몫과 나머지가 같은데 1차식으로 나눈 나머지니까 당연히 이 나머지는 상수죠, 그죠? 그러면 이제 fx-gx는 x-2로 나눴을 때 몫도 상수, 나머지도 상수 이런 식으로 잡을 수 있지, 그지? 그죠? 그럼 이거 그냥 a로 묶으면 x-1이다. 즉 얘가 얘를 인수로 갖는다. A가 뭔지 모르겠지만 x-1을 인수로 가지고 있으니까 여기다 1 대입하면 0 되겠지, 그지? 그죠? 그래서 F1하고 G1하고 같구나. 그 다음에 조건 나에서 fx 곱하기 gx가 얘로 나누어 떨어진다. 그럼 fx 곱하기 gx는 요 인수분해 되죠. x 플러스 1 곱하기 x 마이너스 1 나누어 떨어진다. 몫은 qx라고 합시다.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는 얘기죠. 그럼 여기다 역시 몇을 대입하고 마이너스 1하고 1 대입했을 때 0이다라는 거지, 그치? 그죠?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1 대입하면 0이다. 그리고 1 대입하면 0이다. 그런데 F1하고 G1이 똑같았잖아. 그럼 여기다 1 대입한 게 0이다라는 얘기는 결국 얘도 0이고 얘도 0인 거죠. 그죠? 그지? 아, 이게 0으로 같은 거였구나. 그럼 fx는 당연히 x-1을 인수로 가지고 있고 gx도 당연히 x-1을 인수로 가지고 있다. 그지? 근데 둘 다 최고차항 계수 1이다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x로 시작을 하고 여기도 x로 시작을 하고, 근데 마이너스 1 대입했을 때도 0 돼야 돼요. 그럼 둘 중에 적어도 하나는 x 플러스 1이어야 돼. 그지? 근데 g4가 3이래요. 얘가 만약에 x 플러스 1이면 여기다가 4 대입했을 때 3이 안 나오지. 그지? 아, 그럼 얘가 x 플러스 1이어야 되겠구나. 그죠? 그리고 요거는 아니겠구나. 그럼 x 플러스 k라고 둘까요? 근데 g4는 3이다 라고 했으니까 여기다 4 대입하면 3 곱하기 4 더하기 k인데 이게 3이다 라고 했으니까 얘는 1이고 그럼 k는 마이너스 3. K는 마이너스 3이다. 이렇게 되겠네요. 그지? 그래서 F2 더하기 G2는 3 마이너스 1인가요? 해서 얘는 2다. 이렇게 되겠지.